왜 이렇게 귀엽니?
<laughs> 진짜 뭐야? 너무 귀엽다. 저 동그라미 얼굴 어쩔 거냐면. 도레 도레. 음, trop mignonne.
어떻게?
빠르게 하지 않고 약간 적당한 수준으로.
어디부터?
게다 게다 처음부터.
알았어.
따다게다다다다다다다게다다 이 정도. 일, 이, 삼, 이, 음. Non. On a dit de faire le ré, do, si, sol. Non. 용도 오빠 왔습니다. 더스키의 리더.
안녕.
최고의 기타리스트.
는 아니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최고의.
이거 계속 돌려야 될 것 같아, 마지막에는. 끝날, 끝날 때는.
다 늙어서.
아니야.
이게 뭐야?
<laughs> 예쁘지?
예쁜데 뭐야? 예쁜 쓰레기.
<laughs> 예쁜 쓰레기 맞아. <laughs>
사실 너의 지금 시스템을 한번 해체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고통에 몸부림치는 용도 오빠와 <laughs> 관람하는 나. Euh, je suis arrivée au conservatoire à quarante, euh, quelque chose comme ça, et que je me suis rendu compte que j'ai laissé mes clés à la maison. Et heureusement, il y avait une professeure qui est arrivée euh, vers euh, cinquante-cinq. Donc, euh, bon, bah, c'est parti euh, pour aujourd'hui. J'entends Yondo, il est en train de enregistrer.
<laughs> 지금 잘 때가 아니야, 모은아.
다시 한번 말해봐. 뭐 해야 돼?
지금 우리 우리 쉴 시간이 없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아, 끓인 물 먹고 싶어. 이거 써도 되지?
아,
어, 있다 있다. 구십이, 구십이 봐.
어,
근데 이거 되게 빨리 닳긴 한데 뭐.
오, 해볼게. 일단 편하게 한번 해보자.
오케이, 잠시.
준비되면 얘기해.
오케이, 갑시다.
오, 한번 쭉 들어볼까?
응. 아, 음정이 몇 개 나가.
어때?
음정이 몇 개 나갔, 나갔어. 근데 한번 들어봐. Il fait trop beau aujourd'hui. Mais moi, je suis enfermée avec Yondo. 아, 지금 약간 마음이 급하. 갑자기 아까 저것 때문에. 한번 해볼게, 일단.
어, 편하게 해, 편하게.
응.
간다.
잠시만.
아, 들어볼래?
들어보자.
어, 완전 이제 안정됐어.
아, 다행이다. 약간 따가다다가다 여기.
나의 세팅, 나의 세팅이 성공한 것 같아.
응. 오, 안 튄다.
어제보다 톤도 좋네, 어제보다.
응. 어제는 소리가 안 좋았어. 계속 튀었어.
Da-da-da-da.